경북 생활체육 동호인 화합과 축제 한마당인 제이십구 회 경북도민생활체육대축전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경산시 이십팔만 시민들은 손님맞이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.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사흘간 경산시민운동장 및 종목별 경기장에서 개최되는 이번 대축전은 뛰어라 희망경산 피어라 화합경북이라는 구호 아래 스물한 개 종목 만 천여 명의 시군 선수단이 참여해 경북도민들의 우정을 다집니다. 경산시는 지난 칠월 교육지원청, 경찰서, 소방서, 한전, 케이티, 체육회 등과 함께 실무추진 종합준비단을 구성해 일 차 준비 상황 보고회를 마쳤으며 교통, 숙박, 의료지원, 환경정비, 자원봉사, 개회식 및 대회 운영 등 손님맞이를 위한 전반적인 사항을 면밀히 검토해 완벽한 대회를 위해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대회 상징물은 지난 사월 제오십칠 회 도민체전 홍보에 크게 기여했던 마스코트 쌀이가 열기를 이어 대축전에도 활용될 예정이며 대회 홍보는 티비 스폿 광고, 언론 광고, 전광판, 현수막, 배너, 포스터, 애드벌룬 등 대회 삼십 일 전인 지난달 십구 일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. 개회식 공식 행사는 이십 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가량 진행되며 기존 개회식 틀에서 벗어나 시군 선수단 입장식을 간소화하고 선수단이 착석한 상태에서 진행하므로 내실 있고 선수단이 주인공인 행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